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. 특히 신용카드를 활용해 상품권을 구매하고 되파는 방식으로 어떻게 현명하게 재정을 관리할 수 있는지 긍정적이고 스마트한 관점에서 함께 알아볼까 합니다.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혹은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갑작스럽게 자금이 필요한 순간이 찾아오곤 합니다. 이럴 때 신용카드 현금화라는 선택지를 고민하게 되죠. 다양한 자금 조달 방법 중에서도 신용카드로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필요한 현금으로 되파는 방식은 빠르고 유연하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즉각적인 자금 유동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주어 급한 불을 끄는 수단을 넘어 현명하게 활용하면 재정 관리의 유연성을 더해주는 스마트한 도구가 될 수 있답니다. 물론 이 방법을 사용하실 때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. 첫째, 신용카드 사용이므로 신용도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항상 인지하고 과도한 사용은 지양해야 합니다. 책임감 있는 사용이 여러분의 신용 점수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해요. 둘째, 상품권 구매 시 발생하는 수수료와 되팔 때 적용되는 수수료를 명확히 이해하고 실제 손실을 꼼꼼히 계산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철저한 상환 계획을 미리 세우는 것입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는 말 그대로 일시적인 자금 조달의 다리 역할을 할 뿐, 높은 이자율로 인해 장기적인 대출 수단으로 오해해서는 안 돼요. 이렇게 계획적이고 책임감 있게 접근한다면 여러분의 재정적 안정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비상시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. 무분별한 사용은 오히려 재정적 어려움을 가중시킬 수 있으니 항상 긍정적인 목적과 명확한 계획 하에 활용하는 지혜를 발휘해 주세요. 이처럼 지혜롭게 활용한다면 신용카드 현금화는 갑작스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재정적 기반을 다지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스마트한 자금 마련 방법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의 똑똑한 재정 습관을 늘 응원합니다.